안녕하세요. 오늘은 현대차를 보겠습니다. 현대차가 이거 진짜 갖고 계신 분들 그동안 마음고생 좀 하셨을, 하셨을 거예요. 거의 사 개월 동안 뭐 움직임이 없다고, 다른 종목에 비해서는 거의 움직임이 없다고 볼 수 있죠. 거의 사 개월, 이게 주봉이거든요. 사 개월 동안 거의 뭐 큰 빛을 못 보고 있었거든요. 다른 종목에 비해서. 근데 오늘 거의 상한가 근처까지 갔잖아요. 그래서 과연 이게 얼마까지 갈 수 있을까 한번 예상을 해봤거든요. 근데 대충 봤을 때, 어, 그 일 차 파동부터 사 차 파동이 있고 오 차 파동부터 어, 팔 차 파동까지 있다 그랬잖아요. 여기서 이제 일 차 파동에서 사 차 파동 왔을 때, 어, 상춘지 아닌지 고민하라 그랬잖아요. 근데 지금 상황에서는 십육만 원이니까는 이십사, 어, 사십만 원. 사 차 파동, 그러니까 사십만 원까지는 사 차 파동이 사십만 원까지거든요. 근데 대충 보니까는 지금 진짜 장이 좋다면 이제 사십만 원까지 갈 수 있는 건데, 음, 그거는 이제 앞으로 지켜봐야겠죠. 그리고 이제 현대차 같은 경우는 이제는 예전에 비해서 그, 뭐랄까, 삼성전자에 비해서는 그 장악력, 그 시장에 대한 장악력이, 장악력이 없었잖아요. 근데 현대 기아가 이제 어느 정도 진짜 일본 차를 따돌리고 점점 그 아직 뭐 독일 차는 좀 어렵겠지만 일본 차 정도는 잘하면 제끼지 않을까 하는 전기차 시대가 열리, 열리면서 그런 기대감이 있거든요. 그래서 아, 이게 제가 보기에는 저는 솔직히 목표가를 사십만 원을 보고 있거든요. 그래서 어, 장이 좋으면은 사십만 원까지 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어요. 그리고 어, 기아차 같은 경우도 며칠 전에 제가 다뤘는데 오늘 기아차도 한 십육 퍼센트까지 올랐었는데 현대 기아가 괜찮다. 그동안 현대 기아가 뭐 다른 거에 비해서는 많이 못 갔는데, 어, 이제는 새롭게 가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이 드네요. 이상입니다. 감사합니다.